안녕하세요. 부동산에서 놀자 부자TV 써니입니다. 아, 오늘은 수색증산 뉴타운의 으뜸 가는 그런 구역 중에 하나죠. 수색 구 구역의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어, 저희 사무실이 바로 그 수색 구 구역 건너편에 위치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매일매일 또 출퇴근하면서 사무실에서 또 수색 구 구역의 그런 공사 현장들을 저희가 매일 보고 있는데요. 어, 요즘 들어서 그 공사 현장이 눈에 띄게 이렇게 변화하는 모습이 보여서 저희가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어, 가끔 조합원을 비롯해서 분양을, 일반 분양을 받으신 분들 중에서 어, 현재 이제 공사 진행 상황이 어떤가 눈으로 이제 직접 보고 싶으셔가지고 현장을 좀 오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그래서 주변도 좀 둘러보시고 또 열려진 그 공사장 문을 통해서 공사하는 모습도 좀 보시고, 그리고 가까이에 있는 이제 저희 사무실에 들려주시는 분들도 이렇게 계시는데요. 어, 사실 저희도 예전에 이제 이런 경험들이 있기 때문에 어, 남일 같지가 않더라고요. 어, 새 집을 갖는다는 그런 마음, 설레이는 마음, 또 이런 게 좋기도 하지만 혹시나 또 이렇게 하는 그 걱정스러운 마음도 또 저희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어, 그 마음들이 많이 공감이 가고 이해가 갔습니다. 어, 수색증산 뉴타운에 이렇게 첫 분양과 첫 입주를 하는 수색 사 구역도 알고 계시죠? 디엠씨 롯데캐슬 더 퍼스트가 올해 또 칠월에 입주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어, 이천이십 년을 출발을 하는 수색증산 뉴타운에는 설레임과 두근거림으로 굉장히 희망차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어, 또 이에 발맞춰서 현재 공사가 진행이 되고 있는 여러 구역들이 어, 눈에 띄는 그런 속도가 보이기 시작하면서 정말로 머지 않아서 이제 저희가 머릿속으로만 그렇게 그려보던, 그렇게 생각만 했던 미래가 현실로 곧 그려지게 될 것 같습니다. 어, 수색 구 구역의 위치는 많은 분들이 뭐 다들 잘 알고 계시죠. 어, 경의선, 뭐 공항철도, 지하철 육 호선 이렇게 트리플 역세권의 디지털 미디어시티 역 출구 사 번 출구로 나오시면은 한 도보로 오 분 이내에 그런 거리에서 만나실 수 있는 진짜 그야말로 알짜배기 그 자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어, 최근에 이제 수색 구 구역의 총회에서는 어, 조합원들에게 제공하는 무상 옵션들이 있는데요. 그 품목들이 또 업그레이드가 됐어요. 그래서, 어, 그런 품목들을 또 업그레이드를 하면서, 어, 역시 입지가 좋은 지역의 그런 조합원들에게는 돌아가는 혜택도 좋구나 하는 그런 부러움도 샀습니다. 어, 현재까지 공사가 굉장히 순조롭게 진행이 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작년에 한 십이월쯤에 이제 그 타워 크레인들이 여러 대가 지금 설치가 됐는데, 어, 이제는 그 지하 이제는 끝나고요. 지상의 건물들이 올라오기 시작해서 이제 이렇게 공사장 문으로 보면은 또 육안으로 그 지상에 그런 올라가는 건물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굉장히 좀 놀라움, 아, 그런 느낌도 있었는데요. 어, 땅을 이렇게 팔 때까지만 해도 굉장히 한참 남았다고, 한참 남았겠다 싶었는데 지상으로 올라오기 시작을 하니까 그런 건물들의 모습을 보니까 하루가 다르게 모습이 진짜 바뀌겠구나 이제는 하는 그런 생각들이 들었습니다. 아마 입주가 지금 내년 한 시월 정도로 저희가 좀 예정이 돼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아마 올해 말 정도, 이 정도 되면 건물이 아마 이제 모두 올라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정말 진짜 기대가 됩니다. 어, 내년에 이천이십일 년에는요, 그 수색 구 구역 바로 건너편에 이렇게 스포티비 사옥을 지을 그 부지가 있는데요. 어, 그 스포티비 사옥이나 또 디엠씨역 바로 이제 사 번 출구 나오시면 보이는 그 삼 표 자리가 있어요. 그 삼 표의 건물들도 지금 착공을 예정을 하고 있고요. 또 수색증산 뉴타운의 대장주인 증산 이 구역도 어, 많은 공사가 이 진척이 예상이 됩니다. 또 이천이십이 년부터는 수색역세권개발 일 단계 사업이 지금 예정이 돼 있고요. 수색 변전소의 그 지중화 사업 이후에 그 개발 사업도 줄줄이 지금 이제 예정이 돼 있기 때문에 어, 정말 얼마 남지 않은 가까운 미래에 그야말로 이 수색증산 뉴타운의 대변화의 바람이 태풍처럼 몰아칠 것 같습니다. 아마도 한 십 년 후쯤이면 이 동네의 그 옛날 모습, 옛날 모습은 정말 사진 속에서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지역의, 어, 과거를 살았고 또 이 지역의 과거를 알고 있는 저희로서는 지금의 이런 변화들이 굉장히 놀랍고 신선하기만 합니다. 그리고 현재 지하철 이 추가되는 노선, 지금 디엠씨역에 있는 그 추가 노선에 대해서도 얘기가 굉장히 뜨거운데요. 운행 중인 트리플 노선이죠. 경의선, 공항철도, 지하철 육 호선, 이거 외에도 그 원종에서 가양, 상암, 또 디엠씨, 디지털 미디어 시티를 거쳐서 홍대까지 가는 서부광역철도와 또 목동에서 디지털 미디어 시티, 또 평창동을 거쳐서 청량리까지 가는 강북 횡단선, 이게 지금 추가로 이제 들어오게 되면은 정말 두말하면 잔소리죠. 그렇게 매력이 철철 흘러넘치는 서북부의 대장 지역으로서의 그런 손색이 없는 그런 지역으로 변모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 앞으로 한층 한층 건물이 이제 올라가면 눈에 띄는 모습들이 또 보이겠죠. 그런 모습들 저희가 또 생생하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색증산 뉴타운이나 오늘 설명드린 수색 구 구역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저희 디엠씨 하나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 저희가 잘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아, 이제 설날인데요. 올 한 해도 좋은 일 많이 많이 생기시고 또 정말 최고죠. 가족들 모두 건강하게, 건강이 최고입니다. 좋은 한 해 그렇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건강이 최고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